자, 여기는 부산 서면, 부산 서면입니다. 부산은행, 국민은행, 저게 롯데. 자, 우리나라는 부정부패 많은 나라, 개같은 나라, 미개인 나라, 경찰, 검찰, 개잡놈들이야. 자, 밀양시청 시발놈아 토지대장 위조, 토지 보로커 등기 측량 상습 위조, 땅 돌려줘라 이 잡놈아. 자, 특별조치법입니다. 특별조치법. 자, 특별조치법입니다. 80년도야. 뭐 특별조치법에는 뭐 억울한 사람 많겠죠. 농지위원한테 도장 맡아가 불법으로 등기한 사람도 있고. 자, 우리 지는 1935년 가옥대장이 존재합니다. 가옥대장. 그러면은 등기를 하려면은 자기 점유한 만큼 공간정보 구축에 79조의 분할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그 밀양시 요 새끼들은 토지 보로코 결타해가지고 분할 절차를 안 거치고 토지대장 위주해가 막발로 등기했어요. 그래서 나라가 미쳐도 한참 미쳐가지고 이거를 창원지방법원에 30년을 재판합니다. 그래서 또 문제가 많아요. 법원 또 창원지방법원 또 문제가 많아요. 자, 각 시군마다 뭐라 해요. 부산이라든지 양산이라든지 김해라든지 창원이라든지. 자, 분할 절차를 안 거치고 불법으로 지분 등기했다. 그럼 대지는 지분 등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창원지방법원에 30년 동안 하면은 판결문이 한 20개 있어요. 20개. 그러면 각 구청에 시청에 분할 절차를 안 거치고 불법으로 등기했다. 대지 밑에 지분 등기했다. 그러면 대지 있는 지분 등기를 할 수 없어요. 그리고 판사가 분필 등기를 모른다니까. 아니, 판사가 분필 등기를 모르면 어떻게 하냐. 에이, 또 거짓말 아닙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그걸 몰랐어요, 판사가 분필 등기. 그래, 공인중개사 시험 치면은 분필 등기 알아요. 그래서 감사실, 창원지방법원 5층 감사실. 왜 이렇게 분필 등기를 모르고 왜 창원지방법원의 판사님은 자꾸 건물을 자르고 또 자르고 또 자르고 하냐. 그러면은 대학 교수, 창원의 대한 교수한테 강의를 맡아. 이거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30년 동안 재판하면은 판결문이 20개 있으니 그것까지 말 다 했어요.
아니, 나라가 미쳐도 한참 미쳤죠. 아이고, 세월 다 보냈어요. 뭐 더군다나 저 우리나라는 행정이 인민공화국입니다. 정상적인 국가 아니야. 미춘게 25년 동안 진정 고발해요. 감사원, 신문고, 관내, 경찰, 검찰 전부 다 한통이에요. 한통수에 건물을 자른다, 측량을 위조한다. 그 관내 그 새끼들이 전부 다 밀양시청하고 대한지수와 공모하면은 전부 은폐 조작해요. 은폐. 야, 밀양경찰, 검찰, 너가 똥개 양아치 좀 그만해라. 아, 나 어전스럽다. 너가 사람 만나. 너가 소새끼 맞지? 너가 혹시 막걸리 처먹고 비리 저지르는 거 아이가? 어? 나를 그래 괴롭히노 이 사람아. 또 조작을 해요. 국토에 물어보니까 밀양경찰 그 양아치들이 국토에 물어보니까 건물을 분할하면 어떻게 질의를 했다네. 국토부에. 건물을 자르면 안 되는데 건축물 57조에 건물을 자르면 안 돼요. 건축물 가옥대가 있는데. 그래서 국토에 질의를 했다네. 밀양경찰 저 새끼들은 하나마 머리 아파 죽겠어요. 국토에 보니까 건물을 자르는데 처벌 규정이 없다네. 에레 양아치야 양아치야. 아유 씹새끼야. 이 몇 년째고 네 연달아 5년째 일하나. 이래 새끼가 경찰 한다고 씹새끼가. 밀양 경찰 저 검찰 또 그러지 마라. 너거 측량도 위조하는데 위성도 측량하면 되잖아. 위성 측량도 오차 범위가 없습니다. 경계 부분하고 현황 부분하고 위조를 엄청나요. 3m 차이 3m. 요즘에는 위성으로 하면은 경계하고 현황은 건물입니다. 그 3m 차이나 3m. 에레이 호로 새끼야. 내가 막 억울해 죽겠다. 야, 이 씨발라마 막걸리 하루 두 번 세 번 묻는다. 너가 사람이 맞나 이 개자식아. 좀 잘해라. 아이고 씹새끼들. 그 토지를 등기하려면은 분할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분할 등기가 돼 있더라도 원충 무효고 소멸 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그 공인중개사 시험은 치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복도방 물어보고, 아이고 판사가 분필 등기를 모르면 어떡하노 한다. 기똥차지 기똥차. 아이고 씨발놈아 이 나라가 아이고 호로 새끼야. 아이고 다이 처먹어라 씹새끼. 앞으로 경찰 검찰 너거 두고 보자. 아, 요 사 경찰 요 똥개 잡놈도 있고 부산 똥개 또 있고. 아이고 성스라. 부산 검찰 사 경찰 비리 새끼야. 학교 가자. 구치소 가자. 부산 검찰 사 경찰 돈 많이 처먹었나. 개자스가 편파 조사 고속장 보고 해라. 이 상방대게 이 사건이 두 개입니다. 밀양 사건하고 아, 이거는 내가 러시아 화물차 수출 고린하고 장난치가지고 차를 빼돌리는데 고속장 보고 해라. 이마다 안 해요. 왜?
조작하기 위해서는 고속정을 보고 완전 상방되게 쇼를 한다니까. 아이고, 나라가 미쳤어. 나라가 정상이 아닙니다. 맨날 서면 옵니다. 이게 서면 맨날 옵니다. 서면은 이거 똥개 잡아야죠. 아, 개자식이 밀양시청 결탁 공무원 측량상습위조 토지대장 위조 밀양 등기소 등기 시발놈아 땅 돌려줘라 잡놈아 경찰 검찰 엉터리 수사. 우리나라는 정상적이 아니다. 미친게 잡놈 국가입니다. 잡놈 인민공화국 개자식아 잘해라. 개자식아 밀양 시발놈아 토지대장 위조.